접니다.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강력한 마기를 느꼈습니다. 바로 당신이 계시는 이곳에서. 제가 알던 자가 맞다면 거짓을 말할 사람은 아닙니다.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우리는 현경 조각에 대한 단서를 따라가 누가 그들에게 현경 조각을 주었는지 밝혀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무영이 당신의 몸에 마기를 남겼다고. 제 힘이 예전 같지 않아 걱정했는데 다행히 마기를 억누를 수 있는 정도는 남아있군요. 그렇게 말씀하실 필요 없습니다. 당신이 이곳으로 소환된 것 역시 저희의 책임도 있으니까요. 잘 쉬었어?
여러분, 마침 잘 오셨습니다. 제가 알아낸 새로운 정보를 여러분께 특별히 알려드리죠. 어제 밀정을 통해 알아보니 아무래도 이번 수인 사건은 십삼 인의 장로회가 관련되어 있는 것 같아요.
서왕국은 상업이 중심인 국가. 십삼 인의 장로회는 상업계에서 선발된 대표들로 이, 이루어진 단체예요.
이 아우가 잘 설명했네. 서왕국은 건국된 이래 서황제와 십삼 인의 장로회가 나라의 권력을 나눠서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그때와 다른 새로운 시대라 할 수 있지.
지금의 십삼 인의 장로회는 예전같이 권세가 하늘을 찌르진 않지만 그래도 아직은 얕볼 수 있는 곳이 아니죠.
음, 이번 일은 몇몇 장로가 자신의 권력을 키우기 위해 벌인 짓으로도 볼 수 있겠지.
일부는 옥류관 북쪽에 있는 거인의 땅을 침략해 그들의 토지를 점령하고 싶어하고, 일부는 뭐 왕인 나와 싸우려고 하는 거겠지. <laughs> 내가 그렇게 만만해 보였나?
중생의 아이, 그들과 손을 잡은 게 분명해.
아마 그럴 거야. 아, 맞다. 운진 선생, 이것 좀 봐주시죠.
이것은
병사들이 본거지에서 찾아낸 겁니다. 운진 선생께 보여드리려고.
모두 가짜군요. 진짜 현경 조각은 여기 없습니다. 전에 손에 넣은 그 조각과 같은 물건 같군요. 배후에 현경 조각에 대해 잘 아는 자가 있는 게 분명합니다.
어쩌면 중생의 아이란 조직 안에 있는 사람일 수도 있겠군요. 그 꼬맹이 말이야? 돌아온 후에도 계속 의식불명 상태던데.
이 아이의 몸에도 현경 조각이 있긴 합니다만 강제로 꺼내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저런...
그럴 수도 있겠군요.
그, 그럼 영우공자의 몸에도 이런 현경 조각이 있는 건가요?
현경은 원래 수인을 봉인하기 위해 사용된 신물입니다. 때문에 수인의 힘을 담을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평범한 사람이 직접 수인의 힘을 담으려 한다면 분명 큰 화를 입을 것입니다. 그게 아니라면 이성을 잃어버린 수인이 돼버리겠지요.
아직도 이야기 중이야? 결론은 나왔어?
그럼 우리와 함께 서왕국으로 갈 거야? 여기선 뭐 더 찾을 것도 없고 다음 것도 서왕국에 가야 찾을 수... 하하! 너 서왕국에 처음 가보는구나. 우리 서황의 수도인 금성은 기가 막히게 좋은 곳이지. 장담하건대 한번 가보면 절대 돌아가기 싫을걸? 진짜로!
저 녀석 말은 듣지 마. 모래가 여기저기 날리는 아름답지 못한 곳이니까. 하지만 네가 온다면 이 몸이 특별히 널 데리고 구경시켜줄 순 있어. 네가 먹고 싶은 것, 네가 보고 싶은 것을, 그리고 네가 원하는 시간만큼.